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세계, 세계요리입니다. 바질과 토마토의 카프레제 샐러드 따라 만들기. 카프레제 샐러드는 이탈리아 요리의 클래식한 전채 요리로 신선한 토마토, 모차렐라 치즈, 바질로 만들어집니다. 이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요리는 색상이 이탈리아 국기를 연상시키며 신선함과 부드러움, 향긋함이 조화를 이룹니다. 레시피의 목적 및 주요 내용. 이 레시피에서는 카프레제 샐러드를 집에서 쉽게 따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단계별로 하려고 합니다. 조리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으며 신선한 재료 선택에서부터 손질법, 조리기구 이용법, 조리 시 주의사항까지 상세히 다룰 것입니다. 재료 선택. 신선한 재료의 중요성. 카프레제 샐러드의 맛은 재료의 신선도에 크게 좌우됩니다. 토마토는 잘 익고 단단한 것을 선택하며 모차렐라 치즈는 신선하고 수분이 많은 버프 모차렐라를 추천합니다. 바질은 잎이 진한 녹색이며 신선한 것을 고르세요. 재료 손질법. 토마토는 깨끗이 씻은 뒤 약 일 센티미터 두께로 슬라이스합니다. 모차렐라 치즈도 토마토와 비슷한 두께로 슬라이스합니다. 바질은 잎만 손질하여 준비합니다. 조리기구 이용법. 적합한 조리기구 선택. 카프레제 샐러드를 준비하기 위해 필요한 기구는 매우 간단합니다. 넓은 접시나 샐러드 볼이 필요하며 재료를 슬라이스하기 위한 날카로운 칼, 그리고 재료를 담을 수 있는 넓은 접시가 필요합니다. 음식 조리 시 꿀팁 and 주의사항. 조림 및 서빙 팁. 접시에 토마토와 모차렐라 치즈를 번갈아가며 담은 뒤 상단에 바질잎을 올립니다. 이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살짝 뿌리고 바다 소금과 약간 흑후추로 마무리합니다. 주의사항. 올리브 오일은 너무 많이 뿌리면 다른 재료의 맛을 덮어버릴 수 있으니 적당량만 사용하세요. 또한 토마토와 모차렐라 치즈는 너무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실온에서 잠시 두어 자연스러운 맛이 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사 추천 요리. 카프레제 변형 요리. 카프레제 샐러드를 좋아한다면 다양한 변형 요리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카프레제 스택은 토마토와 치즈, 바질을 쌓아 올린 후 발사믹 레스피레이즈를 뿌려서 먹는 방법입니다. 또한 카프레제 skewer는 바질잎, 토마토, 모차렐라 치즈를 번갈아 꽂아 구운 후 올리브오일과 소금, 후추로 마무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른 이탈리아 전통 요리. 카프레제 샐러드와 함께 즐길 수 있는 다른 이탈리아 전통 요리로는 브루스케타, 페스토, 파스타, 마르게리타 피자 등이 있습니다. 이 요리들도 신선한 재료의 맛을 살리는 것이 중요하므로 질 좋은 재료를 선택하는 것이 요리의 성패를 좌우합니다. 결론. 요약 및 주요 내용 재확인. 카프레제 샐러드는 신선한 재료와 간단한 준비 과정으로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요리입니다. 집에서도 이탈리아 전통의 맛을 즐길 수 있으며 조리 초보자도 도전하기 좋은 레시피입니다. 재료의 신선도가 맛의 핵심이므로 재료 선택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리는 사랑을 담아 만드는 과정입니다. 따라서 카프레제 샐러드를 만들 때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보세요. 신선한 재료로 정성을 다해 만든 카프레제 샐러드는 단순한 음식을 넘어서 사랑과 정을 나누는 매개체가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신뢰와 배려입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세계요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